재미와 감동이 있는 트롯스타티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즐겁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지난 화요일은 밤이 좋아해서 전유진 양을 향해 은가은님이 기선제압을 하며 전유진 양이 당황해하고 말았는데요. 과연 어떤 일이 있었던 걸까요?
누굽니까?
센 사람밖에 없어서.
전유진!
전유진 나와.
어? 진짜?
왜요? 안 돼.
진짜?
왜요? 안 돼.
벨, 벨트를 막 올리고 힘들어하고 있는 분 한번 있고.
네, 아, 뭐, 아, 그냥 그냥 숨 쉬고 있었어요. 아니, 나도 왜 그러시는 거야?
제일
돼요, 돼요. 전유진 돼요.
내가 당연히 질 거라.
아니 되는 되는
어.
어, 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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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요.
볼까요?
어? 좋습니다.
아, 준비했어.
갑니다. 천! 진!
진성 선배님이.
어. 됐다.
반복 개그?
됐어.
유!
유!
유명하잖아요.
아, 그래요?
유명하지?
뭐 전국구로 요즘 엄청.
네.
유.
영일만 친구야. 거친 바다를 달려라. 돛을 높이 올리자. 수평선까지 달려나가는
전유진!
좀 한번 갑시다.
비 엔 비!
유진아.
바닷가에서 오두막집을 짓고 넓은 바다의 아침을 맞는다. 푸른 파도 마시며 사는 어릴 적 내 친구 바다가 고향이란다. 나의 친구는 누가 뭐래도 갈매기 나래 위에 날 뛰는 가슴 안고 시를 적어 띄우는 거친 바다를 달려라. 돛을 높이 올리자. 수평선까지 달려나가는 영일만 친구야.
자, 구십구 점, 구십구 점.
뛰는 가슴 안고 시를 적어 띄우는 갈매기 나래 위에 고추 높이 올리자. 거친 바다를 달려라. 잘한다. 수평선까지 달려나가는
아, 백 점 나올 것 같아. 자.
일만 친구야.